창세기 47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 27절부터 47장 끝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이 밤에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도 기도할 때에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재밌게 봤던 많은 동화책 중에 아직도 기억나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제목은 알라딘과 요술램프라는 동화책입니다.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동화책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혹시 우리 집에 요술램프가 있나 싶어가지고 온 집에 뒤져보며 찾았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알라딘이 동굴에서 우연하게 요술램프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요술램프를 이렇게 쓱쓱쓱 문지르니까 그 안에서 램프의 요정 지니, 오늘 이 사진을 보니까 요정 같지는 않은데 <laughs> 램프에 그 요정이 나와서 그 이름이 지니라는 요정입니다. 이 지니가 나타나면 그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말을 계속해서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요술 램프입니다. 나중에 나쁜 마법사가 나타나서 이 램프를 가져가는 바람에 공주와 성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의 주인공 알라딘은 다시 지니를 찾아서 공주와 성을 되찾게 된다라는 그런 동화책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정말로 이런 램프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만약에 이런 요술 램프가 있으면 이렇게 소원을 제일 먼저 말하는 것마다 들어준다 그러면 무엇을 제일 먼저 이야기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제일 먼저 하고 싶습니까? 빚을 좀 갚아달라고 하고 싶습니까? <laughs> 예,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요술램프 지니보다 더 좋은 분이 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요술램프 지니는 말한 것만 들어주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믿으십니까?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하고 응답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소원을 들어준다라는 그 음성을 듣고 백성들을 재판할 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크게 응답하셨습니다. 그 장면이 열왕기상 3장 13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은 지혜만을 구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주셨습니까? 부귀와 영광도 그에게 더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뜻대로 기도하면 우리가 말한 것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 영역까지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부족하여서 그 부분까지는 차마 기도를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부분까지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 인생 전체와 후손까지도 응답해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야곱은 이제 죽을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요셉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야곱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고 나서 요셉에게 야곱은 기도의 제목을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노력한 그 인생보다 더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기도 제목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야곱이 노력한 인생보다 더 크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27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의 그 식구들은 70명이 이집트에 내려갔습니다. 그때만 해도 야곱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우리 지금 가족 70명을 굶지 않고 먹고 살기만 해준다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집트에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27절에 보면 고센 땅에 도착한 야곱의 가족들은 그곳에서 가축을 기르는 생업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생육하고 번성했다는 것은 야곱의 이 가지고 있던 가축들도 생육하고 번성했다라는 말이고, 그리고 야곱과 함께 내려간 70명의 식구들도 생육하고 번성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후 이집트에서 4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야곱의 식구들이 있었는데 430년이 지난 이후에 이집트를 탈출할 때 장정만 60만 명이나 되는 큰 민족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장정만 60만 명이니까 많은 신학자들이 그때 아마 탈출한 인구가 한 200만 명 정도는 되지 않겠나라고 추정합니다. 어린아이들, 노인들, 여성들이 다 포함되면 대략 한 200만 명 정도 되는 인구가 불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70명이 들어갔는데 430년이 지나자 200만 명으로 불어난 것입니다. 과연 이 야곱은 그냥 70명의 가족들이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하면 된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이집트에 갔지만 후대 자손들이 이렇게 많이 불어날 것이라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야곱의 인생이 노력한 것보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2배, 3배 이 정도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 몇만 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하심의 은혜를 늘 덧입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죽음을 앞둔 야곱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기도 제목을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30절입니다. 우리 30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은 이제 생애 끝자락에 요셉을 앉혀놓고 자신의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를 부탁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도움으로 이집트에 살게 되었지만 자신은 가나안 땅에 장사를 해달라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사실 이집트는 풍요의 도시이고 요셉이 있는 한 명예의 도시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총리 아들을 둔 야곱의 그 모습은 아마 빛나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죽었을 때에 왕 같은 거대한 피라미드에 묻히지 않을지라도 작은 피라미드에 묻힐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풍요의 도시, 이 명예의 도시에 묻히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묻힌 가나안의 막벨라 굴에 자신은 묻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야곱에게 진정한 본향은 풍요로운 이집트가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야곱의 본향은 늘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이 다하는 순간 야곱은 요셉에게 나를 애굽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야곱의 기도를 그리고 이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습니다. 야곱이 죽고 나서 약속의 땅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약속의 땅에 묻힌 그 이후에 이제 그 이야기를 들었던 요셉도 그 신앙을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요셉도 자신이 비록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었지만 자신이 죽게 되면 자신의 해골을 약속의 땅으로 가져가 달라라고 그렇게 유언을 하면서 창세기 끝부분이 마무리가 됩니다. 창세기 50장 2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자신의 자손들에게 아버지와 똑같이 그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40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야곱의 기도 제목을 요셉이 지키게 되었고 요셉의 기도 제목은 자자손손 이어져서 그 역사를 이루게 됐던 것입니다. 출애굽할 당시 모세가 바로 그것을 기억하여서 이 요셉의 해골을, 유고를 가지고 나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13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었더라.
수백 년이 지났지만 오늘 야곱의 그 약속을 요셉이 지키게 되었고, 그리고 그 요셉의 약속을 자자손손 계속 이어서 지키게 되었고, 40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때를 기억하여서 요셉을 이제 요셉의 유고를 출애굽할 때 가지고 나갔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손에 기도 제목이 붙들리면 작은 한 사람의 기도 제목도 큰 민족의 기도 제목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일로 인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 살았지만 바로 왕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거룩한 민족으로 계속해서 그 믿음이 이어졌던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 제목을 더 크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 늘 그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야곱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침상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 장면이 31절에 나옵니다. 우리 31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야곱이 지금 경배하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경외하겠다라는 결단의 경배였습니다. 지금 야곱의 나이가 147세입니다. 몸도 움직이기 힘든 그런 노쇠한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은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경배에 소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력이 쇠하고 육신이 약해져 가고 정신이 혼미해져 가지만, 그러나 그 순간에 예배의 자리만큼은 끝까지 지켰던 야곱, 그 모습이 나중에 요셉에게 전해지게 되었고, 그리고 또 그 요셉을 통하여서 그의 믿음이 계속해서 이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금방 이야기한 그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 21절과 21절부터 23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이 믿음으로 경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우리 아버지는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우선이구나라는 것을 요셉이 그 자리에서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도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 땅에 묻히는 존재가 아니라 약속의 땅에 꼭 묻혀야 되겠다라고 분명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계속해서 자자손손 이어져서 모세의 부모는 이집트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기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용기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노년에 드린 그 한 번의 예배가 자녀에게 전달되었고 그 전달된 것이 또다시 자자손손 전달되어서 민족을 구원하는 일로 크게 쓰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 드린 작은 예배를 사용하셔서 민족을 구원하는데 그 일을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작은 보잘것없는 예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보잘것없는 기도 제목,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우리의 작은 몸짓, 그 하나도 하나님에게 가져가면 하나님은 더 크게 응답하시고 사용해 주신다는 사실을 늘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30배, 60배, 100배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 제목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더 큰 역사로 응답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작은 예배 하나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우리의 기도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생각과 기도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